뭘 했다고?
그 릴스를 기획해줬다고.
누가?
내가.
며칠 전 뭔데?
내가 오빠한테, 오빠 이거 어때?
어,
오빠가 이제 내가 이렇게 나가면은, 오빠 나 갔다 올게 이러면은, 오빠가 아 이렇게 나가면 어떡해.
어, 어.
여기에 이 머리끈 안 어울리잖아.
<laughs> 머리끈?
하면서 <laughs> 막 머리끈을 바꿔줘.
어.
됐어, 이제 가. 이런 스타일에는 이런 머리끈을 해야 된다고. 아, 그래? 알았어, 갈게. <laughs> 이러가지고 가는 거야.
아, 그게 형부 파는 그거야?
그래서 내가, 어, 어때? 했더니 막 웃으면서 안 한대.
어,
그래서, 아, 그럼 이건 어때?
응,
고무줄을 다 풀어놓고 스쿱을 하는 건 어때?
어.
스쿱.
아, 너무 좋은데?
이랬다?
어. 어, 어,
괜찮잖아. 그랬더니 스쿱에 그 고무줄이 안 들어간대. 그래서 왜 안 들어가냐고. 아이스크림 푸는 그런 스쿱이 아니다.
어, 어.
그런 길쭉한,
그, 잡곡 푸는 것 같은 그, <laughs>
잡곡 푸는 것 같은 스쿱이다. 그, 어, 이런 거 어떠냐.
아니면 집게로 찝으면 되죠.
그랬더니 그거는 좀 약간 괜찮았지?
나 스쿱 괜찮은데?
스쿱 괜찮다.
스쿱을 해서 제일 좋은 거는 스쿱을 하고 포장을 예쁘게 하는 거야.
어. 아니면 덤. 뭐, 2 플러스 1 스쿱 하면 너무 남는 게 5 플러스 1 스쿱. 뭐 이런 식으로. 괜찮잖아? 괜찮지 않아?
괜찮은데? 괜찮아.
어, 완전 딱 괜찮아.
어, 완전 괜찮아. 나 마음에 들어.
기획자, 기획자. 나 기획자라고. 릴스 기획자. 아, 엄청 웃겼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스쿱은 스쿱으로 파는 사람들은 바닥에 그냥 그 박스에 카메라만 고정해 놓고 찍어서 배경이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고, 근데 자기 얼굴을 내보이면서 스쿱을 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거든.
어, 그냥 찍는 거잖아. 그냥
그러니까 형부가 또 최초로 <laughs> 얼굴, 얼굴 하고 팔 이렇게 클로즈업하고 복슬복슬한 칼 이렇게 스쿱 드는 딱 그 시그니처 포즈 하나 딱 만들어가지고 어때?
털보, 털보 왕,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시그니처.
이게 스쿱이야. 이렇게 들고 이렇게 앞치마 있지?
잘 되면 우리 또 여기로 갈아타자.
앞치마. 오빠, 앞치마. 뱃살 좀 더 빼야겠다. 앞치마를 입고, 아, 그런 앞치마 알지?
응,
들구름의 앞치마.
어, 어.
그런 앞치마 오빠 딱 메고, 스쿱 들고, 스쿱 뿌는 거야.
야, 우리가 판매해서 키티랑 지브리 앞치마 갖다 주면 되겠네.
어,
그게 더 귀엽다. 야. 형부한테 가서 우리도 스쿠프 하는 거 사라고.
어, 어.
<laughs> 중국 거 하자. 아, 마음에 들어.
잘 될지 어떻게 알아.
맞아, 맞아.
사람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거지.
맞아. 준비가 된 자가 파는 거야. 예쁜 거 많네.
너무 예쁜데?
음,
이것도 예쁘다.
나도 봐야겠다. 아, 저 인사해 여기 서가지고. 어디 보자. 위아래. 일로 와봐.
살래, 살래.
귀엽네.
귀여운 거나 사야지. 지비츠 꼬지다.
응? 음, 귀엽네. 어, 야, 이거 뭐야? 키보드. 귀엽네. 뭐야, 손톱깎이 세트래, 손톱깎이 세트. 졸라 귀여워.
고추장 먹으면
이것 봐, 귀엽지? 키보드.
응. 사야지.
음,
어머, 어머, 나 이거 사고 싶어.
나도, 나도. 그 안에 한번 봐봐.
괜찮은데?
음,
살래.
응. 반입돼? 공항에서 걸리지 않을까? 손톱 괜찮을라나?
나갈 때?
응. 나가는 거라 상관없을라나?
나가는 거랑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음,
그렇지 않아?
귀엽다.
응.
아니, 우리 사무실 하나 두고 쓸까 봐.
집에 가져가기 여행 갈 때만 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
음,
담아, 담아.
음, 음, 음.
우와, 나 이런. 응.
약간 재질이 애매. 어, 여기 꺼내놨네. 뭐야, 이거. 키링?
어머, 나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음. 파우치 5달러.
사야겠다.
이게 귀엽네, 이거.
담아, 담아. 이제 다.
헤어 롤.
어, 이거 우리 계속
망할, 그거 완전 구려.
훨씬 싸다, 근데, 그치? 그치?
음. 위글위글이 디자인이 귀엽네.
근데 이거 다 꽃인데, 처음에, 그치?
응, 응. 어, 에코백 여기서 볼 수 있다.
어, 이런 것도 괜찮다.
그러네. 그거 얼마야? 큰 거?
9달러. 이거 10.
중국에서 들고 다닐까?
불편하지 않아?
아니, 막 물티슈 너무 큰가? 어깨에 멜 수 있는 게 편해 보이긴 하는데.
너무 커. 너무 커.
음.
어, 이거 엄청 좋다.
탄탄해?
막 돗자리도 되고, 가방도 되고. 아, 작은 거 있네.
어, 아, 이거 메고 이거 크게 괜찮은 것 같은데?
별로?
아니, 예뻐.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사자. 네.
총 18개 맞으시죠?
네.
이거는 40불 이상 구매하셔서 드리는 스티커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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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 출장 다니는 것 중에 제일 여유롭고 쇼핑하는
어, 저기도 다, 저기 다른 거네.
물건이 달라?
봐봐, 물건 틀리잖아.
뭐가 달라?
응. 이런 거 없었잖아, 아까 보고.
이게 뭐 있었는데?
그래? 아니, 이런 거 없었는데?
응. 있었어. 이거 똑같잖아, 이거. 똑같아, 똑같아.
아, 똑같아.
응, 똑같아. 음, 음, 음,
항공료가 싸가지고.
음.
네, 저는 제가 발표했을 때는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 혹시 공홈에서 했거든요, 아시안. 근데 마일리지가 안 주고 너무 어처구니 없어요.
아, 그럼 다 집에 갔대? 음.
The use of laptop computers, tablet
와.
일본 거 하다가 한번 십몇 년 전에 대차게 한번 망한
PCs, and smartphones with flight mode is permitted for the duration of the flight.
어, 왜요?
이게 그 제가 센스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예전 일본에서 수입할 때는 식기랑 그게 전부 다 됐거든요.
In some cases, electronic devices may be prohibited due to flight conditions or size limitations.
검역 없이.
Please follow the cabin crew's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instructions at all times.
근데 그거 이제 여성분들은 이제 본인들이 요리도 하시고 뭐 꾸미기.
전자기기가 좌석 사이에 끼어 파손되거나
이거 아닌데. 더워 0.5.
저희 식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고기밥입니다. 뜨겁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식사 안 뜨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사 안 하시겠어요? 닭고기밥입니다.
저 영상 찍는데 얼굴 다 가릴 거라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움직이는 모자이크 <laughs> 다 해놓을게요.
아, 네. 유튜브.
미미멜로디님.
아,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 잘못 알았구나.
아, 맞죠? 이 두 분이 자매셔.
아, 저 그 인스타 그 팔로워예요.
아, 진짜요?
Oh my god.
저희 고객님이세요?
유튜브도 봐요.
아, 저
저희 고객님이세요?
고객님이에요?
아니요, 그냥 그 뭐지? 계속 인스타 보다 보면 뜨잖아요.
아, 진짜.
어.
보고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아, 진짜요?
아니요, 제가 그 일본 소품 이런 거
되게
아, 하세요?
봐가지고.
유명하신가 봐요.
아, 진짜요?
아, 아, 일본 거 하고 계세요?
네네. 조금 하고 있어요.
어.
되게 유명하셔가지고.
반갑습니다.
어, 아, 예.
안 유명.
몰랐는데 그 이유 가신다고 올리길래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설마 깜짝 놀랐어요.
반갑습니다.
저도 반가워요.
그래요.
저 보지는 못했는데.
<laughs>
아주 잘 뭉쳤네요, 그러면.
아, 이 두 분이 맞아요.
아유.
자매분이 이 두 분밖에 안 계셔가지고.
네. 아, 잘못 알았나 보다.
어, 어.
다른 분인 줄 알았어요.
와, 신기하다. 진짜.
요즘 막 언니 강의 들으러 갔을 때도 누가 또
아,
어, 맞아, 맞아.
맞냐고, 화장실에서 맞냐고 <laughs> 물어보고.
오, 되게 유명하신 거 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팔로우 엄청 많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진짜. 아, 저도 좀 이따 <laughs> 말로 할게요.
아니에요.
아니, 저 유튜브도 막 뜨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요?
아, 유튜브 이제 막 시작했어요.
아,
<laughs> 또 뭐라도 건질라고 지금 카메라 들어갔거든요.
아,
저희 알고리즘에 떴어요.
아, 어머.
오. 어, 우리 아직 뜨는구나. 저희 요즘 노출이 잘 안 돼가지고. 어,
되게 잘하신다.
<laughs>
부러워요. <laughs>
아니요, 저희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아니요. 얼마 안 됐어요.
아, 정말요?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우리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진짜 다 잘 돼요, 우리.
아, <laughs> 네.
아, 아, 예.
네.
진짜 편하게 가요. 이거 버스 타고 가면 막 말 안 통하는 사람들은 그 EU 막 보여주면서 EU 막 이러면서 <laughs> 버스에 대고 태워달라고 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덕분에 좋다.
아,
좀 너무 편하게 가요.
출발이 좋다.
아, 한여름.
아, 되게 덥네요. 근데 허벅지가
진짜 한여름에 어떻게 여기 와서
아,
어, 되게 덥죠, 이쪽에는.
아, 신기하다, 근데 진짜.
응, 응. 이 물 기억해놓고 이것만 사 먹어야겠다.
또 도매 회원님이셨어요.
농푸.
도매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음, 농푸 스프링.
너무 부산천이라.
오, 이게 제일 유명한 물.
신기하다.
신기하다.
잘 만난 것 같아요, 저희.
음, 맞아. 길게 가는데 마음이 편한 분들하고 있어야지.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안 그러면 불편해.
2시간. 와, 부산 거기는 4시간. 한, 와,
어, 맞아. 상해 쪽에는 얼마여가지고.
장난 아니다.
4시간이면 좋은 짓 할 만하다, 그치? <laughs> 엉덩이 아프고.
어, 차 빠질만 하다, 진짜로.
에어컨도 빵빵하고 진짜.
음.
서울에서 하세요?
경기도예요. 저희 경기도.
어디?
경기도 안산이요.
아, 저는 고향이요. 일산 쪽에.
아, 저희 고향이 친가예요. 고양시에 일주일에 거의 한 번씩 매번 가고.
아,
찾아달라고 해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찾아달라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행동은 도시 분들은 말씀했어요.
저희는 그냥 다 문 닫고 지금 계속 배송 지연, 배송 지연.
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문자 보내고 있어요.
아, 그래야죠.
저희는 대신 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문 닫아야 돼요.
운전하면서 막. 어, 맞아, 맞아.
그래도 문자만 잘 보내드리면 괜찮죠.
그 지도 이름 뭐라고 했죠?
까우더더라고.
영어로
고도. 영어로 하게 되면 GAO, 그다음에 DE 뭐 이렇게 쳐서.
나왔어요.
지도, 고덕지도, 바이두 지도,
네.
어, 고독.
고덕지도.
응, 고독지도.
가자. 우와. 빵집. 향수. 저쪽인가? 짜장? 응, 짜장씨.
어, 예쁘다.
어, 귀여워.
루이비통에
에르메스가 있네. 과일이다, 과일. 중국 과일. 와, 신기하다. 석류를.
석류를 뭘 하나 사가지고 인기가 되는지 한번 봐야 돼가지고.
응? 어, 저희도 그럼 한번. 우리 페이 하나 되는지 볼까? 응.
어머머머머.
뽑아볼까?
되나?
아,
이거?
알리페 이거잖아.
응. 응.
해볼게.
티니핑, 티니핑.
안 되는데? 돈을 어떻게 내는 거지?
안 돼?
진짜 알리페이가 안 돼? 심하다.
그럼 다른 데서 물건을 사볼까?
왜 안 돼?
안 돼?
무슨 말이야 이게? 이거 봐. 아, 인터페이스를 호출해야 되는데 원한이 부족하다고?
알리가 안 된다고? 다른 거 결제를 해보자, 일로 와. 안 돼?
안 돼.
결제 저쪽에서 다른 거 해보자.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아니, 산다는데도 왜 안 돼?
커피를 많이 먹어서.
尊敬的顾客，您好！一百购超市现实行会员制，免费办理会员不仅可以享受会员
여기도 스타벅스 있다.
복숭아.
价，还能获得会员积分。
응, 복숭아.
获取会员积分可兑换享受到相关权益，比如可兑换代金券直接
하나 더?
난 그 옆에 오른쪽 거.
消费抵扣。办理会员请用手机微信扫一扫会员宣传海报二维码，填手机号码即可完成。
응, 응. 하나씩 결제해보자. 진짜요? 저희 해보려고요.
高速易网会员可在浙江省范围内高速服务区一百购所有门店使用。
응. 해보자. 너 먼저 결제해봐.
이걸로 하는 거잖아, 결제, 그치?
응, 응. 내가 먼저 해볼까?
근데
尊敬的顾客，您好！一百购超市现实行会员制，免费办理会员不仅可以享受会员价，还能获得会员积分。获取会员积分可兑换享受到相关权益，比如可兑换代金券直接消费抵扣。办理会员请用手机微信扫一扫会员宣传海报二维码，点击关注一百购公众号，然后点击成为会员，授权手机号码即可完成。
음.
高速易网会员可在浙江省范围内高速服务区一百购所有门店使用。
잘 돼요?
네네, 잘 돼요.
아, 근데 여기는 잘 되는데 안 되는 데들이 가끔 있어요.
아,
진짜 너무 편해요. 이렇게 하면은.
음, 음.
곱하기 200원만 딱 하면.
아, 200. 음.
유튜브 하세요?
유튜브 시작하려고요. 얼마 안 됐어요. <laughs> 가자.
넓은데? 완전 넓은데?
아, 그래서 슬리퍼를 신고 다니라는 거구나.
아,
신발을.
어, 심지어 view도 괜찮아요. 2층 view. 음. 아니, 침대 따로 있는데 왜 더블이라 그랬지? 이상하네.
화장실 깨끗해요.
좋아, 좋아. 따로네. 괜찮다. 음, 음.
이게 우울이랑
음.
물매.
나 이거 지금 성공을 했었네 벌써. 오빠가 이렇게 많이 알아.
편한 옷으로.
나도 신발 갈아 신었어.
어, 전 쓰레빠. <laughs> 바로 쓰레빠.
아, 나 슬리퍼 안 가지고 왔다.
좀 외국인 거리다. 그치?
음.
안산 그 가면 원곡동.
어.
이쪽으로 나가서 길 옆에 편의점이 있을 거예요.
음.
네.
와, 여기 과일 가게 있다.
어, 과일 가게다.
맛있겠다.
중국은 그 열대 과일 같은 게 싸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어, 불닭볶음면 있다. 음.
오감자도 있다.
오감자? 이거 내가 맨날 사 먹던 거. 이거.
냉장고에 들은 맥주 없어?
냉장고에 들은 맥주?
맥주? 아, 칭따오.
음.
귤, 귤인가? 술인가? 모르겠다. 이런 게 약간 이거 여기 열어 먹는 거.
응?
혹시 아이폰이에요?
네.
소리가 안 나, 사진 찍는데.
그거죠?
몰라요. 이게 내가 알기로는 어느 나라는 소리가 안 난다고 들었거든요.
해봐. 신기하다.
대박, 대박, 대박. 몰랐어요.
시장 다닐 때, 아니, 나도 이제 한번 찍어봤는데 소리가 안 나요, 지금.
안
나, 안 나죠, 소리.
소리 신기하네.
여기는 뭘로 계산해? 돈으로 계산하는 거 아니야?
작은 가격도 다 QR 있더라. 신기.
할 수 없어요. 뭐 딴 거는 그게 그런 게 아닌데
신고가
머리가 하도 길어가지고.
음.